이사야 육십 장 일 절 삼 절. 구약성경 천사십 쪽. 구약성경 천사십. 조은식 목사님 같이 한 쪽. 잘 찾으세요. 육십 장 일 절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아멘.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이 예배를 주관하시고 예물로 그리스도께서 이 시간도 주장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와 사단과 지옥의 저주가 무너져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식당에 이렇게 갔는데 그 아르바이트하는 학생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일찍 갔는데 이렇게 아르바이트 하러 왔어? 그랬더니 그래요. 그랬더니 기뻐? 그랬더니 피곤해요. 혹시 예수 믿냐? 그랬더니 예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럼 예수님 어디 계시오? 그랬더니 하늘에 계시지요. 그래서 아, 그래서 내가 일찍 왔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놈한테 이제 복음을 제시하고 예수님을 영접시키고 나니까 이제 다른 사람이 오더라고요. 이렇게 예수님 어디 계셔? 그랬더니 이제 마음속에 계시다고. 제가 이제 명함을 줬어요. 이거 읽고서 그러면 그 확실해질 거라고 이렇게. 학생인데 오늘 하나님이 또 그런 일을 벌이시더라고요. 또 그 보령에서 이제 제가 그때 그 전에 전도학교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잘못돼가지고 중지시켰는데 이번에 또 오늘부터 시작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장영주 집사님 중심으로 전도학교를 또 한 달에 두 번씩 가기로 했습니다. 수요일마다. 오늘 이제 우리가 그 모든 것 중에서 항상 귀하게 여길 것이 복음이죠. 복음. 그래서 항상 여러분과 제가 언제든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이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제일 앞부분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이게 이제 인간이에요. 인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십팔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인간 복은 어디서 오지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늘의 복을 받아야 되거든요. 원래 우리는요, 여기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이 하나님의 형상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면 우리는 모든 축복이 이십팔 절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은 이게 육신적인 복이거든요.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건 영적인 축복이에요. 영육간의 축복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창조된 인간에게 있어요. 요거를 인간이 항상 잊어먹으면 안 된다. 근데 사단이라는 놈이 와가지고 창세기 삼 장 일 절 한번 볼까요? 삼 장 일 절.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뱀이 나왔지. 뱀. 저 뒤에 계시록 십이 장 구 절 펴보세요. 계시록 십이 장 구 절. 요한계시록 제 뒤에 끄트머리 끄트머리 십이 장 구 절. 신약성경 사백십일 쪽이네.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 큰 용이 내쫓기니. 시작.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큰 용, 옛뱀, 마귀. 그렇죠? 그의 사자들도 그 귀신이거든요. 이 사단이라는 놈이 옛뱀 아담과 하와를 속여가지고 불신앙을 해서 선악과를 따먹게 시켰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이 장 십칠 절 볼까요? 앞부분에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제일 앞부분에 이 장 십칠 절 제일 앞에.
십육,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십칠. 십육, 십칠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죠? 창세기 삼 장 이 절 보세요. 창세기 삼 장 이 절 거기 밑에 있죠. 시작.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그렇게 했어요? 하나님 말씀 놓치는 거예요. 이렇게. 동산 중앙에 있는 모든 열매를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따먹으면 정녕 죽는다고 그랬는데 여기 삼 절에 보니까 하와가 하나님 말씀 놓쳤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 말라고 안 했잖아요. 그렇죠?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안 했어요. 정녕 죽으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말씀을 놓치니까 사 절에 보니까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마귀지요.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 아심이니라. 이게 싹 속여도 이제 넘어가는 거예요. 말씀 놓쳤기 때문에. 육 절 보세요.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제가 놓치면 사단이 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놓치는 게 죄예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를 떠난 삶을 살아야 돼요. 요게 인간이 멸망받는 근본 문제, 근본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 오셨거든요. 어떻게 됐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태어나면서부터 불행의 시간표가 시작돼요. 요, 요것이 그대로 오기 때문에, 요 근본 문제 때문에. 그러니 자꾸 귀신을 섬겨야 돼요. 우상숭배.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기지요? 정신의 문제가 와요. 정신의 문제. 육신의 불치병으로 고통받아요. 병을 고치려고 하면 사실은 요 문제를 해결받아야 돼요. 또 삶에서 삶에 계속 실패합니다. 지옥 가니까. 그리고 후대에게 후대가 자꾸 멸망받는 길로 가는, 왜냐하면 귀신을 섬기니까. 그래서 이 운명과 팔자에서 빠져나오는 길이 불행을 행복으로 바꾼다.
귀신을 섬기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이 있는가? 정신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있는가? 병을 고쳐야 되는데, 삶이 승리해야 되는데 후대들에게 잘 되게 할 수는 없을까? 여기서 나름대로 만드는 것이 인간이 만드는 방법인데 이걸 종교라고 해요. 종교. 그래서 돌에게도 절하고 나무에게도 절해보기도 하고, 그렇죠? 머리를 깎고 또 목탁을 두드리면서 산에 가 있기도 하고, 또 귀신에 심취해가지고 신을 받기도 하고, 이렇게 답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니들은 이 문제 해결 못해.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이 십자가예요. 십자가. 십자가에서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 오셔가지고 요 죽으심으로 그리스도의 사역을 하셨어요. 그리스도. 요 그리스도가 비밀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하나님의 비밀 축복 속에 들어가지요. 아, 구원자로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 예수님이 뭐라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여러분과 제가 모든 삶을 통해서 이 문제 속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아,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그렇지? 아픈 사람이 있어요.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정신이 돌았어요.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귀신을 섬길 수밖에 없는 상태예요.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이 사람은 태어남과 동시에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그렇죠? 삶에 실패합니다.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후대가 정말 이상한 짓을 하지요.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모든 삶의 답이 그리스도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어디서든지 그리스도를 안경을 끼고 본다 이렇게. 아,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그렇죠? 그 그리스도를 여러분과 제가 믿는 것이 영접인데 예수님을 마음속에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모든 인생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이 구원이거든요. 구원. 다 이뤄버린 거예요. 구약성경 전체가 이루어지는 거지요. 그때부터 여러분과 저는 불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행복의 시간표가 시작된다. 하나님은 요 그리스도 때문에 여러분과 저를 후대까지, 후대가 뭐하지요? 세계복음화 하잖아요. 그렇죠? 이러면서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지요? 보이지 않는 성령이 여러분과 저를 인도한다. 성령 인도하는 거 희한해요. 하여튼. 그러면서 하늘 뭐하지요? 천사가 동원되기 전에 사단이 꺾여요. 성령 역사하면. 아, 하늘 천사가 동원된다 말입니다. 그리고 하늘 나라 배경 가지고 살아가거든요. 이게 여러분과 제가 가지고 있는 어, 구원받은 자의 축복이지만 이것이 서서히 여러분과 저에게 이렇게 이제 소화가 되기 시작해요. 나타나기 시작한다니까요. 아, 그랬구나. 응? 그러면서 자꾸 가면 갈수록 아, 그리스도가 답이라는 것이 확실해진다. 아, 그렇구나. 그리스도가 답이구나. 그렇죠? 요걸 가지고 요걸 뭐라고 하냐? 영적 문제에서 빠져나왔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하는 사람은 그리스도가 없어서 <clears throat> 여기서 발버둥을 치는 거예요, 살라고. 근데 그리스도는 뭐냐? 하나님이 예수라는 이름 가지고 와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한 비밀이거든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알 때 우리는 이 불행의 시간표에서 행복의 시간표로 옮겨지는데 그게 바로 영적 문제를 해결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은요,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 정신병 환자가 급증합니다. 그래서 이상한 소문도 막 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런 시대인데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는 거예요. 교회는요, 자꾸 없어져 가는 거예요. 교회가. 어떻게 없어지죠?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않으니까 교회가 없어져요. 근데 교회당을 또 팔라고 내놔요. 지금 한국만 육백오십구 개가 팔라고 내놨다고 그러죠. 그리고 교회는 뭐냐? 늘 싸워요. 분쟁하고 싸워요. 요건 뭐지요? 그리스도가 교회가 필요한데 놓쳤다 소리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계속 증거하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시겠는데, 그런데 또 이상하죠? 이 하나님의 교회가 아닌 신천지라든지 이 구원파 이런 것을 자꾸 통일교 이런 건 부흥한다. 이게 계속 부흥해요. 그리고 지금 종교 삼단체라든지 불교, 천주교 이런 거는 계속 불어나거든요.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불교가 거의 일본 나라를 붙들고 있더라고요. 이게 하는데 이 특징이 뭐냐? 그리스도가 없어요. 그리스도가. 아, 그리스도가 답이었구나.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그리스도를 붙들되 그리스도가 복음이죠. 오직이 되도록 집중하라는 거예요. 오직. 아, 아, 그리스도만 필요하구나. 그렇죠? 그리스도만 필요하다고 여러분과 제가 생각하면 사단이라는 놈이 이제 우리하고는 같이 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저놈이 깨달아 눈치챘구나. 그렇죠? 응? 그때부터 여러분과 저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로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치유하고 축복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말씀을 따라가다 보니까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저를 이끌어가는 것이 보여진다 이게. 그래서 기도도 뭐냐? 아, 그리스도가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하게 기도해야 되겠다. 그렇죠? 그게 영적인 사실로 성령 충만이죠. 아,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내 안에 계시니까. 근데 한 번 들어서는 몰라요. 자꾸 듣다 보면 이게 나한테 소화가 돼요. 아, 그렇구나. 응? 자꾸 그래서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래서 여러분과 저의 이 잘못된 틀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계속 요셉, 모세, 사무엘, 다윗, 엘리사, 바벨론을 포로로 간, 끌려간 사람, 초대교회는 뭐냐? 아, 그리스도를 계속 듣다 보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맞구나. 그렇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게 뿐만 아니라 우리 예배 드릴 때 우리와 함께 하는구나. 이렇게.
그 다음에는 뭐죠? 요거는요, 아니 이상하다, 뭔가 잘못되는 것 같은데 거기에 합력해서 모든 것이 이렇게 회복될 거예요. 자꾸 이렇게 잘못되는 것 같아요. 이거 원리스입니다. 예, 사단의 틀이 꺾여지고 결국은 어떻게 되죠? 사단이 우리 발 앞에 무릎 꿇는 일이 생기는데 요것이 뭐죠? 아, 요것이 구원받은 자에게 주시는 보좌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이 축복을 어린이들에게 증거하기 위해서 제일 알유티씨, 제이알유티씨, 제삼 알유티씨 이렇게 하는 거죠. 어려우니까 지금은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아, 그리스도를 어린이들에게 증거해야 된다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요 알유티씨가 남은 자가 모여서 복음 훈련을 받아가지고 모든 현장에 전도제를 해야 된다 그 말인데, 그래서 복음 가진 자만 할 수 있는 치유, 요 그리스도 가진 사람만 근본 치유. 아, 그렇구나. 그리스도 가지고 모든 답을 내는 거지요. 그리스도 가지고 답을 내니까 여러분에게 뭐냐, 아, 그리스도를 깨달았다는 자체가 감사한 거지. 아, 그리스도를 깨달아. 그러면 예배니 뭐니 모든 게 회복되는 거예요. 회복돼요, 이렇게. 또 그리스도를 깨닫다 보니까 내가 하는 콩나물 장사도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일이거든요. 아, 콩나물 장사 중에 그리스도 답 가지고 콩나물 장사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없어요. 콩나물 장사 오직 못하면 내가 콩나물 장사 할 겁니다. 이렇게 하는. 근데 아, 콩나물 장사 중에 나는 그리스도를 답을 가지고 있다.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이 나의 것을 통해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통해서 내 현장을 살리게 하거든. 자꾸 이렇게. 요걸 이제 전도자라고 그러는데, 현장을 살리는 흐름. 현장에는요, 우리가 복음 가지면 아, 다 있는데 저 사람 그리스도가 없다. 뭐죠? 저 사람이 영적으로 복음의 빛이 필요하구나. 언젠가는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지 이렇게. 그래서 성공과 전도 비결은 뭐냐? 이십 가지 훈련인데 요거는 여러분과 제가 지금 받고 있지요. 그래서 근본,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로 여러분과 저는 모든 답을 하나님 내신다. 이런 과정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요. 다 인도해 나간다 이렇게요. 특히 우리는요, 질병 가지고 문제를 많이 삼는데, 질병이 뭐냐? 아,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러 쓰리구나. 각인 뿌리 체질을 복음으로 바꾸라는 거지요. 아, 복음으로 바꾸라는 거구나. 그렇죠? 항상 뭐는 여러분과 저는요, 삶의 치유는 뭐지요? 병이 온 것이 사실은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리스도의 응답을 발판을 누리기 위한 방법이거든요. 수많은 사람은 병 오면 기가 팍 죽어버리거든요. 근데 그 속에서 그 사람들을 붙들고 있는 사단을 꺾고 증인이 될 사람이 이 복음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요. 그러면서 육신은 뭐냐? 말씀, 기도, 전도로 이렇게 이제 세상을 살리는 건데, 이런 구체적인 거는 지금은 좀 그런 것 같으네요. 이렇게 알고 계세요. 교회 치유는 뭐냐? 예배, 기도, 전도. 그렇죠? 근데 이 사실을 왜 하는데 필요한 게 뭐냐? 그리스도로 충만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사는 제사 지내는 것도 예배로 바꾸고, 응? 절에 가는 문화도 이제 기독교 문화로 싹 바꿔나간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새로운 틀에 집중해라. 지금 사람들은요, 생각이 막 분산되고 분열되고 다른 것에 막 집착하고 복음 말고 또 틀린 것에 막 술, 술 중독도 되고 마약 중독도 되고 이렇게 이런 시대가 뭐냐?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시대를 살릴 수 있는 치유사역원을 만들기를 원하거든요. 그래서 이 치유사역원 중에 일 번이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에서 항상 그리스도를 말해야 되고 후대를 통해서 이제 우리 백제 문화권, 우상문화권을 바꿔야 되고, 그래서 문화사역이 되도록 여러 가지 일곱 달란트, 일곱 현장, 일곱 지역은 여러분 이제 읽어보라고 이렇게 다섯 시, 다섯 시대의 답은 분쟁, 이념, 정신병, 중독, 혼합, 이? 아, 민족. 아, 막 섞어지니까 저기 다 나오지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어렵게 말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이 문제가 이 문제. 아, 하나님과 함께 했는데 그게 축복이다. 근데 사단의 영에 속아가지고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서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리스도를 모르니까 이렇게 육신적인 여러 가지 문제로 죽어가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영적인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로 답을 얻을 구원자가 와야 되거든요. 그분이 왔는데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뭐 했지요? 그리스도 사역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예수님을 마음에 오시는데 이게 구원이거든요. 구원. 영접기도. 자꾸 여러분 저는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잊어먹게 만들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 십자가 다락방 예배드리면서 집사님이 머리 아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 요 얘기하면서 예수님을 영접시키고 기도해주고 왔는데 모르겠어요. 어떻게 됐나. 오늘 하여튼 그 바쁜 중에도 예배를 잘 드리더라고요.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저희 마음속에서 이 축복 가운데 오늘 인도하고 계시다. 요게 뭐냐? 믿음이거든요. 믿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배를 드리는 것도요, 하나님과 우리 믿음이라니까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도 믿음이고 살아가는 모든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바쁘신 중에 지금 강명식 형제님 나왔는데 이, 이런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거든요. 우리 심대호 안수사님 가보면 연령이 많으신데도 예배 준비 싹 하고 있더라고요. 오늘도 여러 번 하잖아요. 우리의 제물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누구라고요? 그리스도 예수님이시라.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예수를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죠? 아, 이백삼십칠 개 나라가 그리스도의 빛이 필요하구나. 그러니까 전 세계가 그리스도의 빛이 필요한 거예요. 이 사실에 증인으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쓰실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부가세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신부가세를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해 주옵소서. 과거 하나님 믿기 전에 있던 모든 체질이 그리스도 복음의 체질로 바뀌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백삼십칠 개 나라를 빛으로 바뀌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시고 선교사의 삶을 사는 개인, 가정, 가문, 후대가 되게 하시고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부여의 모든 이 교회들이 그리스도 복음으로 살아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기도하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 교회가 그리스도 제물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세계의 우상을 막는 데 쓰임받는 이 시대에 제일, 이, 삼 안시대의 주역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십이 가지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다섯 가지 언약의 개정이 언약적인 어, 과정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